너무 힘들다고.
아, 왜 이렇게 빨라?
무기 뭐예요? 영어로 잘 쓰는 거지.
자, 생산이 있어.
아, 이거 영어 꼬이기 시작했어, 갑자기.
뭐야? 깜짝아, 트레이서인 줄 알았어. 아, 아, 마우스.
아, 진짜.
이럴 때 그냥 내가 기지를, 아, 아니다.
아, 나 마우스 렉 먹었어요. 잠시만요. 아, 이제, 이제 풀렸다.
<laughs>
뭐야, 이 사람? 뭐야, 이 사람?
아, 역시 보스는 정말 쓰레기야.
아,
스고크 츠요이 나노. 난데. 와, 씨. 아, 왜 나만 죽이려 드냐고요?
오케이.
아니, 씨. 아, 너무 힘들어요.
와.
저 너무 힘들어요.
아니, 신행님, 왜 나만 죽이려 드냐고요?
죽일 사람이 님밖에 없어요.
<laughs> 한조
나한테 왜 그래, 나한테 왜 그래.
그러면 선생님한테 갑옷 하나 더 드릴까요?
무시당함.
아니요, 저.
자칭 한조장인 무시당하다.
와, 씨, 진짜. 자치가 아니고,
가보면 됐고, 일단 무기가 좋으냐 어떻게든 할 것 같은데.
나 진짜 한조 장인 맞거든?
저 돌코인 두 개만 더 줄 수 있어요?
아니거든?
네?
돌코인 두 개요.
구리야. 초록 넥서스 지금 피가 얼마나 남았어?
삼백이요.
헐.
아, 노란 넥서, 넥, 넥, 아, 넥서스구나.
노란색 가봤는데 삼백 정도 남았더라고요. 아, 우리 팀도 한 이백, 백,
아, 뭐.
구리야, 같이 때리자.
뭐,
그래, 하고 있어.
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이게, 이게 true였어, 이게.
그래.
아, 어, 뒤에, 뒤에, 뒤에.
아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고객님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고객님. 안녕하세요.
아, 일단 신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안 떼어진다.
다 어디 갔어요?
안 떼어진다. 애 먹었어.
이, 이건 진짜 그걸 써야겠네. 아, 잠시만, 나, 나, 나 지금 등에 모기, 모기 앉았어, 모기 앉았어, 잠깐만.
<laughs>
신님이랑 싸워야 돼. 아니면, 신님이 지금 내 피를 빨고 있고, 지금, 모기가 지금 내 피를 빨고 있어. 아니, 지금 앞뒤로 지금 합동 공격 있어.
<laughs>
아니,
모기를 잡아야 돼, 모기를 잡아야 돼.
너무 재밌어.
오!
모기 잡았다.
어딨어요, 어딨어요?